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special guest를 준비했습니다. 제 학교 친구인 진실이.
안녕하세요.
진실이가 본명은 아니, 아니 잘못 눌렀다. 진실이가 본명은 아닌데 이 친구가 본명을 말하기가 조금 그렇다고 해서 진실이로 했습니다. 그냥 닉네임을.
진짜 유튜브 이름 진실이지.
자, 그래서 오늘 이 친구와 뭘 해볼 거냐. 우선은 진실이에게 초대를 보내야겠죠.
나니가스키.
자, 오늘은 그리고 진실이와 아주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
뭐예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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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딱 봐도 라이벌이잖아.
2대2 배틀.
안녕히 계세요.
이런 씨. 여러분 좀 기대하셨는데 살짝 실망하셨죠? 근데 저희가 뭐 딱히 할 게 없었어요. 아, 그 주사위 모드 왜 안 하냐고요? 제가 안 좋아해서요.
딱히 말하자면 제가 좀 못해요.
네, 그럼
아주 진실이답게 진실대로 하겠습니다.
저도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최선 안 다할 거예요. 그냥 재미로 할 겁니다. 게임은 진실이, 아, 게임은 재미라는 거다.
여러분, 진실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건설 무조건 가야 되죠?
그렇죠. 건설 무조건 가야 되죠. 진실이가 꽤 라이벌 잘해요.
아니, 못해요.
그렇다고 칩시다. 어쨌든, 오, 마침 건설이 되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건설을 진짜 잘하거든요.
아, 진짜 못해요, 저.
오늘
저 바로
제가 여기서 진실이와 함께 무조건 승리하겠습니다. 우선 전 돌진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여기다 이제 프라이머 쌓아줄게요.
I live to life. 왜 상대방이 도망가잖아. 노래 부르지 마, 노래 부르지 마. 에이! 오, 서우야 잘했어.
오세요.
우리하면 쭉쭉 아주 잘 들어가고. 야, 이 사람 저격 오토 써. 여러분, 이 사람이 상대방이 저격 오토를 쓰네지만 폭동방패로 아주 깔끔하게 죽여줍니다.
여기요?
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아요? 진실이가 지금 1등이에요, 랭킹.
쩝니다. 헤헤.
역시 진실이 라이벌 잘한다고 했죠? 저 녀석 레벨은 낮아도 엄청나게 잘하는 실력자예요.
아니에요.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Flare gun 데미지 우선 선방을 많이 날려줬습니다.
응. 너 어디시냐? 왜 그지? 너 일로 와. 미키마우스 너 일로 와봐. 헤이, 미키마우스. 아니에요.
오케이, flare gun이랑 화염병으로 저는 우선 한 명을 잡아줬는데
밑에 있습니다. 참고로 밑에 있어요. 저희 기지 밑에.
저기 있네. 아이,
아니네. 반대편. 자, 이번에도 폭파! 부.
이게 안 맞네요, 여러분. 제가 에임이 살짝 안 좋거든요.
맞아요. 제 친구가 참 이상해요.
오케이, 한 대 맞춰주시고. 폭동방패만 끼면 어떻게 할 건데, 너가 못하잖아, 너. 레벨도 나보다 낮은 게 어디서 까불어. 오, 예측샷 또 맞으셨고.
야, 그래서
복동방패 뭐야, 어디가?
정말 그렇게 남
<laughs>
어디냐?
이 녀석 계속 왜 자꾸.
야, 여기다 이제 얼핏 딱 쏴. 그치.
여러분, 이게 저입니다. 보셨죠?
이게 나야.
말씀드린 순간 서우가 지금 3등으로 하락했습니다.
아, 저 이번에는 진짜 점타총 써볼게요.
아예 점사소총은 넓은 맵에서 써야 돼. 산탄총. 그럼 산탄총이 의미가 없잖아, 상계. 말씀드린 순간 상대방이 지 혼자 맵 밖으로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아주 좋군요. 자, 화염병.
그쵸? 아, 저, 아.
폭동방패로 마지막에 킬까지.
이게 뭐예요? 이거 언제 죽었냐?
이거 폭동방패 킬 모션이야. 아, 상대방이 트롤하는 이유가 지금 나가야 된다고 하네요.
제가 이제부터 저격할 테니까 사람들.
저 사람 지금 게임 나가야 되나봐요. 오케이, 나이스.
벌써 그럼 승리죠?
개꿀, 개꿀.
오케이.
왜? 어? 와, 공짜로 승리했다.
마지막 떨어지!
이야, 공짜 승리. 오케이, 4kill 0death. 원래는 저희가 제가 앱, 그거 제가 녹화 앱, 그거 제 엑스리코더라는 앱을 쓰거든요. 근데 그게 살짝 저장 공간이 좀 짧아, 영상 길이가 좀 짧아야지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저도 광고하시면 안 돼요.
그런 원래 한 판만 하는데 한 판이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장식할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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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근데 양심적으로 근데 저한테 그거 주시면 제가 반대로 편집해드릴게요. 저 편집 잘해요.
5대5! 솔직히 말해 5대5가 엄청나게 아니, 5대5는 너무 게임이 기니까 다시 한 판 2대2 2대2 배틀 돌려야 합니다.
차라리 한 3대3으로 합시다. 아, 2대2.
왜냐면 제가 방금도 말했다시피 영상 분량이 좀 짧아야지 그 저장이 돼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푸푸.
아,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좀 많이 시청해주시길 바래요. 아주 잘 만들어놨어요. 편집까지 해놨어요.
맞아요. 근데 그거 그 라이벌 그 편이 제일 재밌어요. 1대 대 행운이.
든드르든드르든드르든드르든드르든드르든.
딴딴딴딴딴딴딴.
제가 flare gun 또 장인이거든요.
나.
한국 1등이에요. 제가 23만 데미지 넘게 됐어요. 지금까지 flare gun으로.
아, 이거 컨셉이에요. 제 친구가 좀 이상해요. 컨셉이에요, 컨셉.
아니, 컨셉이 아니라 진짜 기록표가 그렇다니까요. 꼬우면 당신이 기록표에 보시든가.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
확인해가지고 만약에 아니면 여러분 구독 취소해줘도 됩니다.
진짜. 오케이, 이 판 끝나고 내가 보여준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
아니면 내가 그때 라이벌 그거 한 번 더 들어와가지고 내가 그때 롤리롤리 롤리 친다.
그게 뭐야. 차라리 로벅스 주는 걸로 바꿔. 아니, 어쨌든 진짜니까 믿어주세요.
그 바꿀게, 그거.
오케이.
내가 그 네 캐릭터를, 아, 나 잠깐만.
잠깐, 근데 상대방에 116레벨 컴퓨터가 있네요.
나 캐릭터 바꿀게, 만약에. 아이씨.
와, 와, 서우가 자기 혼자 맵 밖으로 떨어져서 죽었어요.
괜찮아요. 야, 만약에 네 그거, 네 만약에 그 점성충이랑 뭐시기 그거 네가 1등이잖아.
상대방이 그래도 저격 오토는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Flare gun인데?
내가 그럼 내 캐릭터 바꿀게. 나 캐릭터 바꿀게, 바로.
캐릭터 바꾸지 마, 굳이 굳이.
아니야, 나 진짜 그럴 거야.
아니, 왜?
난 널 믿어. 아이. 왜냐면 내 이름이 진실이기 때문이야.
뭐야? 왜 방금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저기다.
뭐야, 상대방 핵 쓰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 이름이 진실이다. 나는 너의 진실을 믿을게.
어?
뭐야?
여러분, 상대방 정말 바보네요. 지 혼자 뒷걸음치다 맵 밖으로 떨어져 죽었어요.
근데 너무 너무 그냥 욕하지 마.
이게 나야 나, 이게 나야. 렉 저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해석 좀 해주세요.
안 좋은 뜻일 거야, 100%.
저도 그런 의미로 생각하긴 하는데. Flare gun 장전. 빵!
근데 진짜 양심적으로 근데 캐리.
걔 한 명 잡아줬고요. 뭔 소리야, 내가 다 했는데.
아, 나 너야? 한 명 나 잡았고.
나머지 한 명도 지금 체력이 절반 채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제가 꼭 잡을게요.
아, 용발 잡았 용대.
서우랑 같이. 마침 저기 있네요. 서우야, 끝내버려.
아, 나도 RPG 살걸 그때. 나 이번 판에 RPG 써야지. 이거.
왜 안 죽어?
니가 죽었는데?
Flare gun으로 아니, 폭동방패로 끝내버리시고요.
뭐야?
오, 상대방 마침 게임에 한 명 나갔네요.
어? 다꿀인데요? 다 나갔는데?
상대방 한 명 더 나갔네요. 이지. 여러분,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히게 됩니다.
한 판 더 할까요?
그것은 바로
설마 끝이야?
진실이가 데미지를 8밖에 못 넣었어요.
선생님, 죄송해요. 아, 제 진심 모드 안 써요. 진심 모드 하면 진짜 진실 마냥 겁나 잘해.
레벨 값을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다, 제가 이해해드리죠. 그래도 오늘 진실이도 너무 잘했고, 게다가 저도 오늘 같이 게임 플레이한 거 재밌으셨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자. 진짜 딱 한 번만 더.
아, 안됩니다. 저 이제 끝내야 됩니다.
아니,
영상 분량이 안 된다고요.
아니야, 나 한 판 더 할 거야.
할 거면 님 혼자 하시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이빠이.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다음 영상도 제 친구들과 함께 시작됩니다.
진실성도 보죠.
아니, 뭐 저 혼자 찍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
양.
아, 그래요. 제가 아까 증거사진 보여드린다고 했죠? Flare gun. 이겁니다. 23만 7,332 데미지 맞죠? 자, 이제 서우는 자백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서우의 반응을 한번 지켜볼까요?
아, 내가 캐릭터를 바꿔야 돼가지고 이럴 수 없어.
역시 서우는 당황하는군요. 어쨌든 저는 어떠한 처벌도 내리지 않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댓글로 통해 제가 어떻게 바꿀지 댓글로 통해 제가 그 아바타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로벅스 못 씁니다, 저.
맞아요. 우리 로벅스 없어요. 왜냐고요? 부모님이 현질을 안 시켜줘요. 그래서 저희가 로벅스 없이 최대한 무료 아바타로 꾸민 스킨이에요. 이게 저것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통해 제가 아바타 바꾸고 그 상태로 라이벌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